올림픽 대로를 운전하다 보면 청담대교와 잠실 운동장 사이 정확하게는 분당수소관 도시 고속화도로 진입 부분에 대로 한가운데 특이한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이 시설물은 한강 종합개발 기념비로 1986년도에 건설되었다고 하는데 오늘 여기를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걸어서 접근하는 방법을 알고 싶었는데 마치 방법이 있더군요. 청담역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청담역 14번 출구와 1번 출구 사이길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아, 위쪽이 1번 출구, 14번 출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1번 출구 직진해서 쭉 가면 이렇게 청담 나들목 터널이 나오게 됩니다. 이 터널을 들어가서 이 거울 있는 곳에서 우회전을 하면 계단이 보입니다. 요 계단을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몇번 지나가는데 요 계단을 몰랐습니다. 계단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 이 청담 도로 공원이라고 하는 그 장소에 도착하게 되겠습니다. Second take it soon 이 지역은 1980년대부터 개발되었습니다. 한강의 홍수가 통제되면서 개발이 시작되었다고 할수 있죠. 눈부신 발전을 가져다준 개발의 흔적이 되겠습니다. 하나 백제 성터가 1980년까지 이곳에 있던 곳이기도 합니다. 역사를 기억하되 역사에 함몰되지는 마라. 이상 감사합니다.